어? 컷! 죽겠다. 컷! 아, 이거 느낌 쎄한데. 야, 이걸? 이걸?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야, 이런 총에다가 856A1 탄 끼워온 거야, 설마? 야, 이런 총에다가 856A1을 끼우면 어떡해. 아, 진짜 짭이네? 뭐야? 뭐냐? 아, 진짜 깨끗하게 잘 보인다. 없네. 감히 레덱스를 먹으러 와? 감히? 수술하고. 우와!
뭐 나온 게 없네. 여기서 수술. 컷. 어림도 없지? 어서오세요, 크늘프님. 수술 한 방 하고 일단 두 명. 그만! 수술 그만해! 이 자식! 수술 그만해! 어휴, 다급했다. 어휴, 긴급한 순간이었어. 준비 끝. 이게, 얘 탄창은 어디 갔냐? 일단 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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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리고 잘 가고. 그러면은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다. 님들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봐봐요. 얘네가 서로 인슈어를 들었을 거 아니야. 이걸 이렇게 서로 바꿔서 달아놓으면은 인슈어가 어떻게 돌아가나요? 잼. 가자. 컷! 진짜 뭐하냐? 이걸 이쪽으로 올라간다고? 발소리.
털소리.
잠만. 컷.
Nice. Oh, shit!
야, 이걸 수류탄을 떨구고 죽었어?
잘 뻔했네. 야, 독한 놈, 독한 놈. 이거 둘이 돈다. 3층.
응, 봤어. 거기서 어그로 좀 끌어줘.
기다려. 나 방에 들어왔다.
컷.
오케이, 붙는다.
아, 좋은 어그로였다.
<laughs> 빨리 나오세요. 난 탈출할게요.
컷.
<laughs> 핵 아니잖아, 근데 잡은 게.
어, 핵 아니다.
오케이. 뭐 어디서 기다릴까?
뭐야, 이 좋은 애는?
말해주세요.
친구 왔어.
어디 왔는데?
거기 앞에.
바로 앞에 있어, 얘?
어.
컷.
나이스! 아, 타이밍 좋았다. 이거 진짜 타이밍 좋았다.
나쁘지 않았지?
어. 야, 방금 지렸다, 진짜 타이밍. 얘랑 친구야, 둘이. 아, 나 진짜.
아싸. 갑바 좋은 거 봐라.
야!
왜?
얘네 아까 내가 잡았던 애들이야.
진짜네? 얘 또 M8을 A1 들고 왔네?
어.
새끼들 아직 덜 배웠네.
총 그대로 모딩해왔다.
어때, 센시?
뭐.
좋았지? 깔끔했지, 아주 그냥.
아, 방금 근데, 방금 진짜 좋았어. 영상으로 보면은. 딱 걔가 문 열고, 나 쏘려고 하고 나는 치료를 하고 있는 찰나였기 때문에.
아, 내가 있었어.
아주 그냥 다 죽었다 생각했는데 내가 딱 구원 투수로 와버렸지, 그냥.
아, 나는 순간 생각했어. 걔가 밖에서 죽는 소리 듣고, 저기 한 마리 더 붙었구나. <laughs> 난 이제
<laughs>
그,
끝났다.
Go go go.
너무 쓰레기 스폰이었다. 열려있나?
안 열렸으면 그것도 그거대로 사고임. 열려있음?
컷!
뭐임? Scav 아니?
아니? 아니, 여기에 존버가 있누?
유저? 아, 유저?
어. 야, 씨.
나이스.
48레벨.
나이스.
야, 무슨, 씨. 야.
어디 있는데?
우리보다 한 발 빠른 놈이 있네.
뭐 들고 있는데?
그냥 뭐 잡템들 파밍해왔음.
새끼 써멀 아님?
서멀 아님. 어, 써멀이네?
써멀이잖아. 써멀이잖아.
그래서 엊그제까지만 해도 제가 파산했었는데요. 야간 가니까 은근히 레덱스도 잘 나오고 장비도 잘 주워와가지고 또 돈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파산을 탈출하는 김에 이제 식혜 많이들 원하시는 것 같아서 저번에 제가 실수로 식혜를 추첨을 안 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식혜 말고 식혜를 하나 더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 식혜 한번 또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